르세라핌이 오인조로서 첫 무대에 섰다. 지난 이십이일 오후 방송한 에스비에스 인기가요에서는 김가람 씨의 학폭 논란으로 당분간 오인조로 활동하게 된 르세라핌은 데뷔곡 Fearless를 선보였다. 도입부를 포함한 김가람 파트는 허윤진, 홍은채가 대신했다. 한편 김가람 씨는 학교폭력 의혹으로 잠정적으로 활동이 중지되었다. 하이브와 소스뮤직은 지난 이십일 김가람은 학폭의 가해자가 아닌 오히려 피해자였다며 당사는 김가람과 논의하여 잠시 활동을 중단하고 다친 마음을 치유하는 데 집중하기로 결정했다. 김가람이 회복 후 복귀할 때까지 르세라핌은 당분간 오 인 멤버 체제로 활동할 계획이라고 전했다. 이어 마지막으로 김가람과 관련된 정확한 상황과 내용을 이제야 밝히게 될 수밖에 없었던 점 및 당사 소속 아티스트로 인해 불편함을 드린 점에 대해 사과드립니다. 특히 르세라핌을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께 심려 끼쳐드린 점에 대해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라고 덧붙였다. 김가람 씨의 활동 중단은 지난 십구일 김가람으로부터 학교폭력을 당했다고 주장한 피해자 A씨가 법적 대응을 시작하며 논란이 연일 뜨거워진 데 따른 결정이다. 걸그룹 르세라핌이 결국 오인조로 무대 위에 섰습니다. 해당 무대를 시청한 일본의 한 네티즌은 은채의 존재감이 커진 느낌이 들어서 좋았다. 앞으로 오인 체제를 유지해도 나쁘지 않아 보인다. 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일본네티즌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가람이의 얼굴 계통이 은채와 가깝고 헤어스타일도 체형도 거의 같아서 그런지 굳이 빠져도 분위기가 크게 달라지지 않아. 그리고 홀수 쪽이 센터 포지션이 생겨나기 때문에 힘차고 간결하게 보여. 맞아 맞아 드디어 은채를 인식할 수 있게 되었어. 애교있고 귀여운 아이야. 이걸 보고 하이브는 가람이가 필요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까? 그리고 윤진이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어. 공기 취급을 받던 은채의 파트가 늘어나고 있어서 기뻐. 후렴구에 은채가 완전히 숨는 것도 불만이었기 때문에 지금의 포메이션이 마음에 들어. 위화감이 전혀 없습니다. 오인조가 홀수라서 좋을지도. 일본은 홀수를 좋아합니다. 위화감이 역력했어. 가람이가 없는 것만으로도 이런 평범한 그룹이 되다니. 가람이의 존재감은 역시 뛰어났군요. 백칠십 센티미터가 빠져서 보기 흉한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엔딩에서도 가람이의 비주얼이 돋보였잖아요. 르세라핌의 끝은 이제 시작입니다. 소속사 입장에선 탈퇴시켜도 추후 가람이에 관한 폭로가 무서울 것이고 그대로라면 대중들의 반응이 무서울 테고요. 쉬게 하고 잠잠해진 후에 복귀시키는 것이 회사로서도 좋겠죠. 힘내라고밖에 말할 수 없어. 한국의 반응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상승기류를 탈 수 있을지도 몰라. 다섯 명이서 잘 해내갈 거라고 생각해. 퍼포먼스는 채원 윤진, 화제성은 사쿠라, 비주얼 담당 카즈하, 사랑받는 막내 은채, 이미 충분해.
가람이가 있으면 계속 비난받을 게 뻔하니까 그냥 다섯 명으로 활동해줬으면 좋겠어. 힘내줬으면 좋겠어. 주목도가 장난 아니니까 앞으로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면 단숨에 팬을 늘릴 수 있을 것 같아. 이것은 또 다른 기회일 뿐이야. 르세라핌 응원할게. 아이돌 그룹은 역시 홀수 쪽이 보기 좋아. 하지만 걸그룹은 짝수가 잘 나가. 사람을 모함하거나 소재로 삼아 화제를 만드는 그런 여자가 있는 그룹은 잘 되지 않아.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불안감도 있었을 텐데 한 사람의 빈자리를 단기간에 이렇게까지 커버하다니 역시 프로야. 이 다섯 명은 힘내길 바래. 이제 꽃길만 걷자. 갑자기 다섯 명이 돼서 동선도 바뀌었을 텐데 정말 잘하고 있어. 이렇게까지 잘해버리면 가람이 불필요 여론이 가속화될 거야. 상상 이상으로 위화감이 없었어. 본국에서나 해외에서도 그런 의견을 많이 볼 수 있기도 하고 그냥 이대로 다섯 명으로 활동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은채 파트가 늘어나서 기뻐요. 은채의 귀여움이 점점 더 퍼지길. 다른 멤버들에게 악영향이 많다면 가람이는 없어도 되지 않을까? 가람이와 상관없이 홀수로 센터가 돋보이니까 보기 좋은 거 아니야? 그건 그렇고 원래부터 다섯 명 버전으로 안무를 연습했던 것처럼 되게 매끄러워. 솔직히 가람이가 사쿠라를 바보 취급했다고 하는 동영상을 봤는데 그냥 솔직한 아이라고밖에 생각하지 않았어. 왜 사쿠라처럼 실력도 없는 일본인을 바보로 만들면 안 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 그냥 게임이잖아.